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70돌세 즈음하여 25일 대성산 혁명열사릉과 신미리 애국열사릉, 조국해방전쟁 참전열사묘에 화환들이 진정됐습니다. 열사릉들과 열사묘에는 조선인민군 명예위병들이 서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인 김덕훈 동지, 최룡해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들인 리용길 동지, 어수용 동지, 박태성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일꾼들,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내각, 성, 중앙기관, 무력기관 일꾼들이 화환 진정에 참가했습니다. 전쟁 노병들과 혁명학원 원아들, 청년학생들이 화환 진정에 참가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가 주악됐습니다. 화환 진정곡이 울리는 가운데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내각의 명의로 된 화환들이 대성산 혁명열사릉과 신미리 애국열사릉, 조국해방전쟁 참전열사묘의 화환 진정대에 진정됐습니다. 화환들의 단계에는 혁명열사들은 영생할 것이다. 애국열사들은 영생할 것이다. 영적 조선인민군 열사들은 영생할 것이다라는 글발이 씌어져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위업을 충직하게 받들어 조국의 해방과 부강번영, 사회주의 위업의 완성을 위한 투쟁에 모든 것을 다 바친 열사들을 추모하여 묵상했습니다. 열사릉들과 열사묘를 돌아보며 참가자들은 혁명선열들의 고귀한 투쟁정신을 계승하여 강대한 우리 국가의 전면적 부흥을 앞당겨 나가는 역사적 진군에서 맡겨진 책임과 본분을 다해 나갈 굳은 결의를 다졌습니다.
1950년대의 조국수호 정신, 혁명보위 정신을 꿋꿋이 이어나가자. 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70돌 경축 농군맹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의 웅변 모임이 25일에 진행됐습니다. 농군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한정혁 동지, 평양시당위원회 비서 홍철진 동지, 농군맹 일꾼들, 시안의 농업근로자들이 모임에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 출연자들은 조국해방전쟁에서 빛나는 승리를 이룩하시어 우리 인민을 영웅인민으로, 우리 조국을 영웅조선으로 빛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전승업적과 포연탄우를 뚫고 헤치며 조국의 천토를 피로써 지켜낸 전승세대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격조 높이 찬양했습니다.
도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원산 방어전투에서 중기사수로 용감하게 싸운 전쟁 노병 양삼집 동지와 도안의 청년학생들과의 상복 모임을 조직했습니다.
수령을 받들어서 생명의 끝까지 싸웠기 때문입니다. 수령님 김일성 대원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위대한 수령님께서 계시는 한 반드시 이긴다는 옥척의 신념을 안고 침략자들과 판가리 결전을 벌여 조국의 천토를 수호한 데 대한 전쟁 노병 동지의 얘기를 들으면서 청년 학생들은 선열들이 목숨 바쳐 지킨 우리의 사회주의 제도, 빛나는 승리의 전통을 대를 이어 굳건히 계승해갈 결의를 굳게 다졌습니다. 성도원 청년야외극장에서는 청년 학생들의 전시가요 무대가 진행되었습니다. 가열한 전황이 나날 높이 울려 퍼졌던 전시가요들을 들으며 관람자들은 1950년대 청춘들이 지녔던 투철한 수령 결사옹위 정신, 조국 수호 정신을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청년 학생들은 위대한 전승세대의 넋과 바통을 굳건히 이어 조국보위 성전과 사회주의 건설이 어렵고 힘든 전구마다에서 애국 청년의 기상과 본때를 남김없이 떨쳐갈 결의에 넘쳐 있었습니다.